여기 촛불이 두 번째 켜졌어요. 강림절 두 번째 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빛으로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밝게 해주시는 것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우리가 남은 두 번의 촛불을 더욱더 기다리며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함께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날은 오늘 주의 왕 사람 되어 오신 날. 이날은 아기 예수님 마리아에게 나신 날. 이날은 위대한 하나님 이곳에 임하신 날. 이날은 오래전 선지자 예언 이뤄진 날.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이날에 하늘 천사 땅의 만물 모두 놀라워 뜨겁고 정없는 어린 양 예수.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이날에 해와 달과 많은 별들 모두 찬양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할 임마누엘. 이날은 오늘 주의 왕 사람 되어 오신 날. 이날은 아기 예수님 마리아에게 나신 날, 이날은 위대한 하나님 이곳에 임하신 날, 이날은 오래전 선지자 예언 이뤄진 날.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이날에 하늘 천사 땅의 만물 모두 놀라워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예수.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이날에 해와 달과 많은 별들 모두 찬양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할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할 임마누엘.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 큰 별 하나 반짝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짠짜라짠짜란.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 큰 별 하나 반짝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짠짜란짠짜란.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나를 위해 오셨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주님 기쁜 생일.
맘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어떡하지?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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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야미.
맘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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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가 각자 떨어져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각자의 자리에서도 같은 곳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날씨가 쌀쌀해졌는데 점점 더 심해져서 영하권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우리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 건강 관리 잘하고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개인 건강에 더욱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 모두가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낙담하지 않고 내년에 올 봄과 같은 푸른 희망을 바라보며 올해를 이겨내고 잘 마무리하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을 때 긍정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된 우리 유초등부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혜명교회 유아유치부 또 초등부 친구들, 또 우리 부모님, 선생님 모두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벌써 12월 6일, 12월 달의 첫 번째 주가 되었어요. 또 이번 주는 강림절 두 번째 주이기도 하지요. 우리가 이번 2020년에 마지막 달도 보내고 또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강림절 두 번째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어요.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며 또 말씀을 드릴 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잘 생각하면서 우리가 예수님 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어요. 또 우리가 2020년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어요. 우리 마음과 함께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살펴볼 말씀은 마태복음 2장 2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2장 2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쪽에서 그 아기의 별을 보고 아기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한 번 더 우리 마태복음 2장 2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게요. 그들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쪽에서 그 아기의 별을 보고 아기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아멘. 이번엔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여기 보이는 빈칸이 어떤 단어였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마태복음 2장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쪽에서 그 아기의 별을 보고 아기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이야기 또 예수님 이야기를 같이 들어볼게요. 오늘 설교 제목은 바로 나를 바라봐 예요. 다시 한번 나를 바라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우리가 지난주에 어떤 말씀 함께 들었는지 기억하나요? 친구들, 기억하고 있으면 참 좋겠는데요. 여기 보면 어떤 아저씨가 잠을 자고 있고 그 아저씨에게 천사가 말을 해주고 있지요. 기억나나요? 여기 있는 이 아저씨는 바로 예수님의 아빠 요셉이에요. 요셉은 마리아랑 결혼하려고 했지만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걸 보고 결혼하지 않으려고 했지요. 그때 천사가 요셉에게 뭐라고 얘기했나요? 요셉아, 그 아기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하기 위해서 보내주신 아기야. 그 이름은 바로 예수랍니다. 그 아기의 이름은 또 다른 게 있지요. 뭔가요? 바로 임마누엘이었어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이었죠. 그 임마누엘의 뜻은 또 뭐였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세요 라는 뜻이었어요. 이렇게 예수님 또 임마누엘의 이름을 가지신 우리 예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살펴보았어요. 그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데 한번 같이 들어볼래요? 지금은 우리가 함께 예배드린 시간은 낮이죠? 되게 밝은 햇빛이 우리를 함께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잠을 자는 밤에는 어떻게 되죠? 깜깜하게 어둠이 깔려요. 그런데 그곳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게 있는데 뭘까요? 바로 반짝반짝 별이 빛나요. 서울은 되게 밝은 조명들이 많아서 우리가 밤하늘을 봐도 별이 잘 보이지 않지만 옛날 옛날에는 되게 밤하늘의 별이 반짝반짝 빛나서 엄청 잘 보였어요.
바로 그 별을 보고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누굴까요? 바로 동방에서 온 박사들, 동방 박사들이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밤하늘에 반짝반짝 빛나는 별을 보고 별을 쫓아서 따라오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그 동방 박사들은 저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이 이유가 있는 것을 알았고, 별이 누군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별을 따라서 멀리 동쪽에서부터 별을 따라서 이스라엘 땅으로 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 별을 따라오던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이 어느 성 위에서 멈췄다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그 성의 이름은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이스라엘에 있는 수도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 위에 별이 멈춰 있는 것을 본 동방 박사들은 그 예루살렘 안에 성에 찾아갔어요. 그리고 궁정에 찾아갔답니다. 궁전에 있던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헤롯 왕에게 찾아갔어요. 헤롯 왕은 멀리서 동쪽에서 온 이 동방 박사들을 환영해 주었어요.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주면서 초대를 했지요. 그리고 동방 박사들에게 물었어요. 여러분은 왜 이곳에 왔나요? 그러자 동방 박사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지요. 오늘 성경 말씀이죠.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그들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쪽에서 그 아기의 별을 보고 아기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동쪽에서부터 별을 보고서 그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경배하러 온 거예요. 동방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될 아기가 태어났다는 것을 별을 보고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별을 보고 그 아기에게 경배를 하러 그곳 예루살렘까지 온 것이지요. 그 이야기를 들은 헤롯 왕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유대인의 왕, 이스라엘의 왕은 바로 난데 감히 누가 왕이 될 아기가 태어났다고? 누구야? 누구야? 하면서 깜짝 놀랐지요. 헤롯 왕은 신하들에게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날 아기가 어디서 태어날지를 빨리 찾아보라 그랬어요. 그래서 신하들은 옛날 예언되었던 성경에서 열심히 찾아서 바로 그 아기는 작은 고을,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찾았답니다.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를 발견하면 나에게도 알려주세요. 나도 그 왕에게 경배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하지만 그 속마음은 어땠나요? 내가 감히 왕인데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태어났다고? 그 아기를 내가 발견하면 그 아기 못된 짓을 하겠어 라고 헤롯 왕은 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헤롯 왕의 궁전에서 나온 동방 박사들은 다시 그 별을 쫓아서 별이 멈춘 곳을 향해 갔어요. 바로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답니다. 그 마구간에서 다른 동물들 사이에서 태어난 아기 예수님에게 동방 박사들은 선물을 드리면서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예수님, 예수님께 경배합니다. 예수님을 높입니다. 라고 예수님께 축하를 드렸어요. 그리고 다시 잠이 든 동방 박사들에게 꿈속에서 천사가 나타나서 동방 박사들 여러분, 여러분은 헤롯에게 가서 예수님이 태어난 것을 알려주지 말고 그 길을 멀리 돌아서 다시 여러분이 온 곳으로 돌아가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헤롯 왕한테는 비밀로 하고 다시 다른 길로 돌아가지고 동방 박사들이 왔던 그 동쪽으로 다시 돌아갔답니다. 친구들, 하늘 위에 반짝반짝 빛나는 별을 보고 동방 박사들은 멀리 동쪽에서부터 이스라엘까지 별을 보고 쫓아왔어요. 왜 왔나요? 바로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하지만 헤롯 왕은 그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듣고도 또 어디서 태어날지도 얘기 들었지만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하지 않고 오히려 아기 예수님께 못된 짓을 하려고 생각을 먹었어요. 친구들, 우리들은 과연 예수님을 똑바로 보고 있나요? 동방 박사들처럼 예수님을 잘 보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나요? 아니면 헤롯 왕처럼 예수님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다른 것만 보고 있었나요? 우리는 지금 12월 달 되면서 우리 성탄절을 기다리고 있어요. 올해는 예전만큼은 다르지만 그래도 성탄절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반짝반짝 빛나는 성탄 트리도 있고요. 또 거리에서는 신나는 캐럴이 들리기도 해요. 또 우리도 되게 두근두근 거리고 신나죠. 혹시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기다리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요. 루돌프 친구들을 기다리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친구들, 우리가 지금 보내는 이 시간들은 바로 강림절이에요. 강림절이 뭔가요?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것을 우리가 기다리는 그런 시간들이죠. 우리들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성탄 트리, 캐롤, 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을 하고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바로 우리가 지내는 이 강림절은 바로 그런 시간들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동방박사들 아저씨처럼 그 반짝반짝 빛나는 별을 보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헤롯왕처럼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다른 것을 생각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헤롯 왕처럼 그 반짝반짝 빛나는 별을 보고도 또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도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을 찬양하지 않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이 강림절에 또 예수님의 성탄절을 기다리는 이 시기에 우리 동방박사들처럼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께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 혜명교회 유아유치부 초등부 우리 부모님들 선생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면서도 그 사랑을 발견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강림절 기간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어린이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짝반짝 트리를 기다리죠. 루돌프와 산타를 기다리죠. 갖고 싶은 선물을 기다리죠. 예수님 오신 날인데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데 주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내가 주님을 기다리죠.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세상에 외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반짝반짝 트리를 기다리죠. 루돌프와 산타를 기다리죠. 갖고 싶은 선물을 기다리죠. 예수님 오신 날인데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데 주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내가 주님을 기다리죠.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세상에 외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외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자, 이 시간 퀴즈 시간이죠. 자, 오늘 퀴즈는 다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별을 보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러 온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네 글자예요. 초성 힌트 드립니다. 디귿, 비읍, 비읍, 시옷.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전도사님 카톡으로 보내면 기프티콘 선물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